먼 옛날 파괴를 일삼는 마법의 세력은 이 땅을 혼돈으로 물들였다. 얼마 남지 않은 생존자들은 마법의 힘이 약해지는 피난처를 찾아냈다. 그곳은 바로 룬 전쟁의 사악한 힘도 막아낸 돌로 된 나무의 숲이었다. 안전해지자 피난민들은 그곳에 데마시아를 건국했다. 페트리사이트를 채취했고 도시를 세워 저 너머의 끔찍한 마법으로부터 모두를 지킬 성벽을 쌓았다. 이곳에서 마법은 선익을 위해 쓰였고 마법사들의 힘을 통해 도시는 발전했다. 도시는 이 날개 달린 수호자들을 칭송했고 그들의 날개는 지금도 데마시아의 성벽에서 찾아볼 수 있지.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역사는 다시 쓰였다. 권력자들이 공포를 이용해 룬 전쟁의 책임을 마법에게 돌렸기 때문이다. 그렇게 마력 척결단이 결성되었다. 그들은 증오에 차 모든 마법을 금지하고 마법사들의 공포가 되었다. 성벽 안에서 전쟁이 일어난 격이었지. 마법사들은 몸을 숨길 수밖에 없었다. 곧 데마시아는 사악한 힘이 아니라 마법을 피해 세워진 피난처라고 다들 생각하게 되었다. 하지만 마법은 감출 수 없었고 어둠 속에서 은밀히 이어져 왔다. 인정하진 않더라도 사람들에겐 마법이 필요하다. 난 알 수 있다. 밤마다 기도 소리가 들리니까.